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박하균 번역의 마기 티설랜드 모니카 위네만 저자 라벤더 빛의 선물입니다. 역자 박하균, 서강대학교 사회학과와 동대학원에서 공부한 후 귀촌하여 강원도에서 강아지를 돌보며 주부, 라벤더 농부, 필라테스 및 태극권 연구자, 번역가로 살고 있다. 일 장 고대의 라벤더 사용법, 이 장 라벤더에서 에센셜 오일을 얻는 방법, 삼 장 라벤더는 어디에서 재배되는가, 사 장 라벤더 사실과 수치들, 오 장 현대 아로마 테라피에서의 라벤더, 육 장 라벤더 레시피, 칠 장 향료로서의 라벤더, 팔 장 자기만의 라벤더 향수 조합하기, 구 장 라벤더를 기르는 방법, 십 장 라벤더 소품들, 십일 장 라벤더 오일 적용표, 십이 장 방문 가능한 라벤더 농장. 고대의 라벤더 사용법. 우리는 라벤더가 어디에서 기원했는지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여러 참고문헌들이 서로 다른 장소를 가리킵니다. 페르시아, 이집트, 그리스, 이탈리아. 누가 처음 라벤더와 라벤더의 여러 치료적 효과를 향유했는지도 아주 확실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연구에 따르면 라벤더의 역사는 기원 후 일 세기쯤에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그리스 출신의 로마 의사인 페다니오스 디오스쿠리데스는 그의 책 마테리아 메디카에서 스파이크 혹은 스토에카스 오일을 그 말의 진실한 의미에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성취라고 했습니다. 이 책 마테리아 메디카는 십칠 세기 유럽에서도 개정 확장된 판본으로 계속 사용되었습니다. 디오스쿠리데스의 스파이크와 스토에카스 오일은 아마도 에센셜 오일이 아니라 infusion 오일이었을 것입니다. Infusion 오일은 건조된 식물을 용기에 넣고 그 허브가 올리브나 아몬드 같은 식물성 오일에 완전히 잠기도록 채워서 만듭니다. 사용되는 용기는 물이 스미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그 용기를 뜨거운 물에 담긴 냄비에 넣어서 한두 시간 동안 끓입니다. 끓인 후 다 식었을 때 그 아로마 오일의 식물 찌꺼기를 걸러낸 뒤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봉된 용기에 저장해 놓습니다. 만들어진 라벤더 infuse 오일은 관절 통증이나 근육통의 마사지를 위해 사용되거나 병이 들었을 때 치유를 돕기 위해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증류기술은 기원 후 오백오십 년 비잔틴 제국의 의사인 아에티우스 아미다에 의해 처음 묘사가 되어 있고 거의 오백 년 후에 아랍의 철학자이자 의사인 이븐 시나에 의해 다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븐 시나는 서양에서 아베세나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비세나의 의학장전에는 에센셜 오일의 사용을 포함한 많은 규정들이 적혀 있습니다. 디오스쿠리데스의 마테리카 메디카와 마찬가지로 의학정전은 라틴어로 번역되어 수세기 동안 유럽 의학에 영향을 미쳤고 대륙 전체에 걸쳐 대학에서 광범위하게 가르쳐졌습니다. 그것은 그 시대 의학에 대한 가장 광범위한 전문서적이었고 생리학, 병리학 진단과 치료의 교과서였으며 심리학적 조언, 식생활, 운동, 허브 사용법, 에센셜 오일, 그리고 수술법까지도 담고 있었습니다. 에벤듈라 스토에카스의 분포에 관한 여러 가지 사실들은 이 식물이 기원전 오백 년쯤에 프랑스 남부로 이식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가 그리스 식민 지배자들이 처음 마르세유 지역에 살았던 때입니다. 생트로페즈와 톨롱 사이의 르 라방두라는 휴양지는 오늘날까지도 일르디에흐라는 작은 섬의 맞은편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 섬들은 스토에카데스라고 불렸으며 라벤더로 온통 뒤덮여 있었습니다. 중세 시기 동안 치료술에 관한 지식은 수도사들, 특히 베네딕, 특히 베네딕트 수도회에 의해 전승되었습니다. 독일에서 라빈듈라라는 이름은 구 세기경의 문서에서 처음 나타납니다. 물론 스파이크라는 오래된 이름이 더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십이 세기에 힐데가르트 빙엔 수녀는 식물에 관한 그녀의 저작들 중 하나의 장 전체를 드 라반듈라라는 이름으로 바치고 있습니다. 중세의 다른 어떤 저자들도 독일의 힐데가르트보다 라벤더의 사용에 대해 많이 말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비세나의 저작을 많이 참조했던 알베르투스 마그누스도 라벤더의 향기에 대해 단 한 번 언급했을 뿐입니다. 오틀로프는 자궁질환에 대한 라벤더의 치료적 효과를 높이 평가했으며 하이로니무스 보크는 라틴어 labare라는 용어에서 그 이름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라벤더는 목욕할 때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천사백팔십오 년에 쓰인 건강의 정원이라는 허브요법에 관한 유명한 모음집에서 라벤더는 동정녀 마리아의 식물로 불리며 육체의 욕망을 쫓아내는 능력을 지녔다고 칭송되어 있습니다. 라벤더는 천오백 년대에 훨씬 더 광범위한 매력을 끌게 되었습니다. 주요하게는 그리스 로마에서 기원한 증류법이 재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파리에서 출간된 노리쿤 제약 안내서에서 발레리우스 코르두스는 세 가지 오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테레빈 오일, 향나무 오일, 스파이크 오일, 사십 년 후의 개정판에는 라벤더 오일이라는 단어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곧 증류에 대한 연구가 잇따랐습니다. 발터 헤르만 리프에 의해 편찬된 증류에 대한 새롭고 확장된 책에는 남프랑스에서 라벤더 오일이 어떻게 증류되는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게다가 그것은 매우 비싸게 낙찰된다라는 관찰도 함께 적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어떤 책들보다 더 중요한 책은 파라셀수스의 영약과 향수입니다. 비정통의학을 실천했던 정통의학자인 노스트라다무스도 이 책으로부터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 책은 아마 그가 흑사병이라는 무서운 전염병의 희생자들과 함께 머물며 치료하도록 용기를 주었을 것입니다. 마르세유와 리옹에 걸쳐 이 전염병의 희생자들을 돌보면서 그의 유일한 보호책은 장미로 만든 알약을 먹는 것과 향기로운 물질과 오일을 담은 용기를 가지고 다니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라벤더였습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로 넘어가면서 증류의 인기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오트프로방스에서는 야생 라벤더가 정기적으로 채취되었습니다. 비엔나 근방에서는 라벤더를 재배하여 수확하였으며 후에는 더 대규모로 영국의 서리와 노퍽 지역에서 재배되었습니다. 중세 후반을 지배하던 악취에 대한 관용은 약해지고 있습니다. 향수는 그 시대를 대표하는 단어가 되고 모든 형태의 향기로운 물질은 르네상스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헨리 팔 세와 그의 딸 엘리자베스 일 세는 이러한 발전에 기여했고 윌터 롤리와 프랜시스 베이컨도 마찬가지의 기여를 하였습니다. 근대 유럽을 형성하는데 그들이 한 기여는 모두가 알고 있지만 그들이 향수의 역사를 풍성하게 만드는데도 기여했다는 것은 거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직접 향수를 사용함으로써 향수와 오일의 사용을 대중화시켰습니다. 파리에서는 최초의 향수 가게가 대중을 향해 문을 열었고 영국 상류 계급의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향기로운 물질들을 스스로 증류해내고 있었습니다. 최근 노퍽에 있는 유명한 라벤더 농장에 방문했을 때 거기서는 이미 십육 세기 중반부터 라벤더가 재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헨리 팔 세는 성의 정원에서 기른 라벤더로 만든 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정원은 어릴 적 엘리자베스 일 세가 놀던 곳이었습니다. 그녀는 허브 정원을 사랑했고 특히 라벤더를 좋아했습니다. 그녀의 치세 기간 동안 허브 정원은 이전에 전혀 누려보지 못했던 인기를 얻었고 아마 앞으로도 다시는 그런 큰 인기를 얻지는 못할 것입니다. 대저택과 영지는 특별히 하인들이 증류실이 배치되었습니다. 그들은 주인을 위한 로션과 포맨더를 만들고 관리하는 일을 했습니다. 화사한 잉글리시 라벤더는 밝고 깨끗한 향기로 이 세기가 넘도록 가장 사랑받는 꽃이었습니다. 모든 연령의 섬세하고 예민한 여성들은 고약한 냄새와 졸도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말 그대로 라벤더수로 목욕을 했습니다. 라벤더는 건조시켜 사세로 사용되었습니다. 베개 아래에 놓인 사세는 편두통을 없애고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생각되었습니다. 휴 플랫은 천육백구 년에 쓴 그의 책 숙녀를 기쁘게 하는 것들에서 라벤더수의 다양한 사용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라벤더수의 뜨겁고 미묘한 정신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영국보다는 덜 청교도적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여성이 그 아름다움으로 숭배되었습니다. 니농 드 랑클로의 이야기보다 이것을 더 잘 보여주는 사례는 없습니다. 천오백이십 년에 태어난 그녀는 숙련된 고급 매춘부로서 그리고 극작가인 몰리에르의 연인이자 가장 친한 친구로서 흥미진진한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문란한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생애 말년조차 날씬한 몸매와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성공해서 팔십오 세에 죽을 때까지도 주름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수많은 아름다움의 비밀 중에 몇 개만을 공개했는데 허브 목욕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건조된 라벤더, 로즈마리, 민트, 지지긴 컴프리 뿌리, 그리고 사향초 각 한 줌을 넣고 한 컵 정도의 끓는 물을 허브에 부은 후 이십 분간 담가 놓는다. 목욕물에 섞은 후 이십 분 정도 욕조에 앉아 있는다. 위생적인 라이프 스타일이 확실하게 그 시대의 트렌드가 되었을 때 라벤더 오일은 재빨리 에센셜 오일 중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전에는 한 가지 사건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지금 일찍이 천오백팔 년 이탈리아 플로렌스 성벽 바로 밖에 설립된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에 실험실에서 합성된 한 치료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처방전은 세대에서 세대로 비밀스럽게 전수해 오다가 천칠백십 년 오드 꿀롱 사칠일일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 당시에 그것은 아름다움이나 위생을 위한 물품이자 또한 치료를 위한 약품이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라벤더가 먼 과거부터 약과 향료로 사용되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라벤더의 효과는 늘 현실에서 증명되어 왔고 그 인기는 언제나 유지되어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박하균 번역의 마기 티설랜드 모니카 위네만 저자 라벤더 빛의 선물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